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천일문 핵심 381번부터 385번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부터 같이 읽어보고 가죠. During World War I, Marie Curie persuaded wealthy people to donate their cars so that mobile X-ray machines could be used to locate bullets in wounded soldiers. 382번입니다. The digestive system is responsible for breaking down food we eat into smaller components, so nutrients can be easily absorbed by the body and the waste discarded. 383번입니다. I worked in the new products department and it was so secret that nobody else in the company knew what we did. 384번입니다. The instructor has been speaking so fluently and brilliantly that the 1-hour lecture seems more like a quarter of an hour. 385번입니다. Satellites circling the Earth now have such powerful cameras that they can be used to spy on individual people on the Earth's surface. 이렇게 되는데요. 우리 한 문장씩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lears throat> 이번 파트는 형태가 비슷한 접속사예요. 그래서 어떤 애들이 좀 헷갈릴 수 있는지 한번 먼저 정리해드리고 싶은데, 자, so that이라는 접속사가 있어요. 그럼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 얘는 결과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뭐뭐하다 라는 표현으로 가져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o 다음에 형용사 부사가 나오고 that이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uch 명사 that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Such 명사 that. 그러면 so that이랑 같은 의미인데 얘는 가운데 명사가 들어가서 너무 명사여서 뭐뭐하다 라는 표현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외우기가 쉬워요. 근데 이제 so that이 이렇게 붙어있을 경우 좀 다르게 쓰이니까 얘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during World War I, Marie Curie persuaded wealthy people to donate their cars so that mobile X-ray machines could be used to locate bullets in wounded soldiers. 이렇게 되는데요. Persuade A to B 하면 A에게 V 하도록 설득하다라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명사로 persuasion이 되면 설득이 됩니다. 그 다음에 wealthy 하면은 부유한이라는 뜻이고요. 명사로 wealth, 부가 됩니다. 그 다음에 donate 하면 기부하다라는 표현이고요. donation, 기부. mobile, 이동 가능한, locate, 위치를 추적하다. 그 다음에 wounded, 부상을 입은 이런 형용사가 되는데요. 얘가 이제 명사나 동사로 wound가 돼요. wound는 부상 혹은 부상을 입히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세계 1차 대전 동안에 메리 큐리는 이제 설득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이 뭐 하도록 설득했냐면 그들의 자동차를 기부하도록 설득했습니다. 자, so that 하면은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요?
Mobile X-ray machines. 이게 이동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엑스레이 기계가 사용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뭐뭐하다라는 표현도 되지만 뭐뭐하기 위해서도 자연스럽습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냐면 to locate bullets in wounded soldiers. 되게 부상을 입은 군인들에게서 안에 있는 그 총알을 위치를 추적하기 위해서요. 다시 한번 볼게요. 세계 1차 대전 동안에 메리 큐리는 부자인 사람들에게 자동차를 기부하라고 설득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엑스레이 기계가 사용될 수 있기 위해서요. 뭐 하기 위해서? 그 부상당한 군인들의 몸속에서 그 총알을 위치를 발견하기 위해서, 위치를 추적하기 위해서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382번입니다. The digestive system is responsible for breaking down food we eat into smaller components, so nutrients can be easily absorbed by the body and the waste discarded. 이렇게 되는데요. 우선 digestive system 하면은 소화기예요. 소화를 담당하는 모든 위장 그 시스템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be responsible for A 하면 A의 책임이 있다. 그 다음에 break down A into B 하면 A를 쪼개다라는 뜻인데 뭐로요? B로 쪼개다 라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bsorb 하면은 흡수하다라는 뜻이고 discard 하면 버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소화 시스템이 어떤 책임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책임이냐면 음식을 쪼개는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음식이요? 우리가 먹는 음식을 쪼개는 책임을 갖고 있는데요. 어디로 쪼개냐면 더 작은 요소들로 쪼개는 겁니다. 그래서 nutrients, 어떤 영양 성분들이 이제 쉽게 몸에 의해서 흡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the waste discarded 하면은 그 노폐물은 버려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이에 뭐가 생략이 된 거냐면 여기 can be easily 이렇게 생략된 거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갑자기 the waste 노폐물 혹은 쓰레기가 나오고 뒤에 바로 pp가 나오면 좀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방지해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can be easily가 생략됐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생략됐냐? 앞에 이미 나온 부분이고 이게 주어가 나오고 be PP가 나오는 형태, 주어가 나오고 be PP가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써줘도 충분히 유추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 다음에 383입니다. I worked in the new products department and it was so secret that nobody else in the company knew what we did. 이렇게 되는데요. 우선 department 하면 부서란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새 제품, 신제품 부서에서 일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너무 비밀스러워서 뭐 했냐면 다른 어떤 사람들, 그 회사의 다른 어떤 사람들도 우리가 뭘 했는지 혹은 우리가 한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84입니다. The instructor has been speaking so fluently and brilliantly that the one-hour lecture seems more like a quarter of an hour 이렇게 되는데요. Instructor 하면 지도자란 뜻이고요. Fluently 하면은 유창하게, 그 다음에 fluent 하면 형용사로 유창한, 그 다음에 brilliantly 하면 훌륭하게, brilliant, 훌륭한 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a quarter 하면은 4분의 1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a quarter of A 하면 A의 4분의 1인데 여기서 a quarter of an hour 하면은 1시간의 4분의 1이니까 15분이라고 하나의 표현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15분입니다. 그래서 그 지도자는 계속 말해왔습니다. 어떻게 말해왔냐면 너무 유창하고 훌륭하게 말해와서 그래서 1시간의 lecture가 뭐처럼 보였냐면 15분으로 보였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85번입니다. Satellites circling the Earth now have such powerful cameras that they can be used to spy on individual people on the Earth's surface 이렇게 되는데요. Satellite 하면 위성이란 뜻이고 circle 하면 원이라는 명사로도 쓰이지만 이렇게 원으로 돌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spy on A 하면 A를 감시하다는 뜻이 있고 surface 하면 표면입니다. 그래서 위성인데 지구를 돌고 있는 위성은 지금 그렇게 너무 강력한 카메라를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그들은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 위성들이 사용될 수 있는데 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냐면요. 개개인의 사람들을 감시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개개인의 사람들인가요? On the Earth's surface, 지구의 표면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조금 단어들도 많았고 표현들도 살짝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꼼꼼하게 복습해 주시면 여러분들 잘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